많이 바쁘다, 아직 방학 때가 아니라서 나는 시간을 내기 어렵다 그러면 one day two라는 거상으로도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고, 처짐이 좀 있더라도 어느 정도의 개선은 충분히 보실 수 있습니다. 리팅성형외과 부산점 대표원장 류한수입니다. 이제 40대가 되면은 굉장히 확연한 차이가 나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 피부가 좀 얇으면서 처짐이 많으신 분들이 있는데 관자 쪽에서 당기는 수술만으로는 좀 부족하기 때문에 하프 거상이라는 것을 고려합니다. 이 하프 거상이라고 하는 것은 쉽게 말씀드리면 반거상인데요. 전체 거상에서 이 앞쪽 부분, 이 보이는 부분만을 절개해서 당겨줌으로써 목까지 처짐이 심하지 않으신 분들한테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수술이 반거상입니다.
이제 40대에서 만약에 한다 그러면 거의 대부분 반거상 정도는 해야지 되는 상황인 것 같아요.
꼭 그런 건 아니고요. 요즘은 워낙에 40대 분들도 많이 젊기 때문에 그 상황에 따라서 굉장히 다릅니다. 그래서 우선 관리가 잘 돼 있거나 아니면 타고나기를 이제 좋게 타고나신 분들, 피부가 좋으신 분들은 관자 절개를 통한 one day two라는 수술을 40대에선 추천드립니다. one day two라는 수술은 이 관자 쪽을 약 3에서 4cm 정도 절개해서 박리, 들어 올린 다음에 안쪽에 있는 근막을 당겨서 하는 수술이고, 이 one day two라는 수술은 일단 보이는 곳에는 실밥이라든지 그런 수술 자국이 없기 때문에 남들 모르게 하시고 싶으신 분들한테 효과적이고요. 관자 쪽을 이용한 가벼운 수술, 그리고 실리프팅이라든지 울쎄라 이러한 시술과 수술을 함께 하면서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one day two라는 수술도 결국 피부 자체를 자르는 게 아니라 관자 쪽에 있는 두피만 자르기 때문에 어느 정도 한계는 있습니다. 그래서 피부가 많이 처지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헤어라인을 따라서 절개를 해서 피부를 박리해서 들어주고, 밑에 있는 SMAS층을 또 박리해서 들어서 잘라서 확 당겨주는 하프 거상 정도는 하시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네, 아무래도 반거상을 하셨을 때는 회복 기간이 그래도 조금은 있습니다. 그래서 수술하고 한 2, 3일 정도 쉬시는 것은 추천드리고요. 실밥 제거는 열흘에서 2주 사이에 할 텐데 그 사이에 사실 어느 정도 멍은 있지만 일상적인 활동은 가능합니다. 커피 마시고 나가고 가벼운 산보하고 이런 건 가능하기 때문에 저희들이 추천하는 거는 방학 때 아니면 좀 그래도 한 일주일 정도는 시간 내실 수 있을 때 하프 거상을 추천드리고요. 많이 바쁘다, 아직 방학 때가 아니라서 나는 시간을 내기 어렵다 그러면 one day two라는 거상으로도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고, one day two라는 수술을 한 다음에 나중에 반거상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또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처짐이 좀 있더라도 one day two 수술을 통해서 어느 정도의 개선은 충분히 보실 수 있습니다.
수술 후 관리로는 가장 중요한 것은 적당한 운동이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수술하시고 가만히 계신 것보다는 자주 움직여 주시는 분들이 붓기도 빨리 빠지고 그리고 더 상처 회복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특별한 수술 후 상처에 대한 관리는 저희들이 알아서 해드리니까요. 환자분들은 그렇게 일상생활 하시면서 편안한 마음 가지시는 것이 제일 좋은 관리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정말 처짐이 없고 40대라고 보이지도 않는 얼굴이신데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당겼더니 좋다는 것만으로 내가 많이 처졌다고 되게 우울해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대부분은 one day two라고 하는 관자에서 당기는 수술, 그리고 필요한 부분 꺼진 부분 필러를 채우고, 그리고 보톡스, 이러한 관리를 통해서도 충분하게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고민이 된다고 하시면 언제든지 편안하게 방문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리팅성형외과 부산점 대표원장 유한수였습니다. 어제보다 내일 더 젊어지세요. 감사합니다.